전 세계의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본격 과거 영화계 사건 사고를 다루는 새로운 코너, 그것도 알고 싶다. 두클립 양태영 애즈게 인사박습니다. 오늘은 조금 시간이 지나 이제는 우리 기억에서 조금 흐릿해진 슬프고도 안타까운 기억을 꺼내볼까 합니다. 우리가 그 옛적 동심 파괴 마케팅으로 기억하고 있는 판의미로, 오필리아와 세개의 열쇠 개봉 당시 이야기를 말이죠. 로고 보고 오겠습니다. 두클립! 수많은 사람들이 한데 모여 영화를 시청하는 극장. 그리고 그 공간에서는 정말 여러가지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 중에는 원래 상영되었어야 할 영화가 아닌 다른 영화가 틀어져 발생하는 사고도 있었지요. 그중 유명한 예가 바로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미국 오하이오의 한 영화관에서 픽사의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 대신 공포영화 인시디어스 쓰리를 틀어버린 것인데, 이때 인사이드 아웃을 보기 위해 극장에 들어갔던 어린이 관객들은 십 분간 영문도 모른 채 눈앞에서 틀어진 공포영화를 반강제로 볼 수밖에 없었다고 하지요. 이는 영화관 측의 실수였고 모든 영화표를 전액 환불해주며 마무리되었습니다만, 이와 비슷하면서도 매우 다른 사태가 지금으로부터 십사 년 전인 이천육 년 한국에서도 있었습니다.
이거 뭐 저 음성 변조 이런 거 모자이크 다 들어가는 건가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천재 이승국이.
그때만 해도 티비를 통해서 많이 접했던 것 같아요. 내가 보고 싶은 예능을 기다릴 때 중간중간 광고 나오는데 그 티비 광고가 은근히 영향을 많이 끼쳤어요. 포스터 같은 것도 아무래도 좀 눈에 더 띄었죠. 에스엔에스 같은 데서 쉽게 구할 수 없었다 보니까.
당시엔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같은 건 없었고요. 인터넷 마케팅이나 이런 게 지금만큼 효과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언론에서 나오는 기사들이나 티비 광고, 예능 프로그램의 홍보 코너라든지 아니면 극장에 걸려있는 포스터 같은 걸로 영화를 다들 많이 선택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저도 피해자 중 하나였어요. 당시 저는 해리포터 시리즈에 열광을 하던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엄마가 해리포터 같은 거라고 해서 영화관에 끌고 갔었거든요. 저는 그때 반지의 제왕도 오크랑 골룸 뭐 으 징그러워 무서워하면서 안 봤던 쫄보였습니다. 그리고 어린 제 눈앞에 펼쳐졌던 광경은 이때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인터넷을 잠깐 뒤져봐도 관련된 피해 사례는 정말 많았으며 제 주변 지인들을 포함해 올해 사월 이십오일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공모했던 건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비디오 왕자 책공주 아저씨가 가족들끼리 볼 수 있는 판타지 영화라고 추천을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 팜플렛을 통해서 판의미로 봤었는데 딱 이제 느낌이 나니아의 연대기, 해리포터, 이제 딱 애들이 볼만한 그런 영화 팜플렛이어서 이거는 재밌을 것 같다. 그런 마음에 집에 가서 부모님하고 같이 보러 가자고 그래서 보게 됐었어요.
저는 그때 당시 일곱 살이었고요. 어, 영화관에 보호자가 동반했기 때문에 어린 나이인 저도 들어갈 수 있었고요. 유감스럽게도 제 첫 영화관에서 본 영화가 이제 판의 미로였습니다.
저는 판타지 영화를 좋아하면서도 뭔가 봤을 때 아, 애들용 판타지가 나왔구나 해서 저도 안 봤던 기억이 있어요. 포스터 이렇게 봤을 때부터 뭐지? 음, 그냥 애들 판타지 이제 또 반지의 제왕 뜨니까 이런 것도 나오네 해갖고 예, 저는 그래서 안 봤던 기억이 있어요. 내 취향은 아니겠다 했어요.
칼을 입에 넣어서 이렇게 막 입을 찢는 장면들, 그 석류인지 포도인지 좀 주워 먹었다고 손바닥에 눈알 깨고 유령 막 이렇게 뜯어먹고.
그 눈알괴물이죠. 그거는 못 잊어요, 평생.
특히 그 식탁 괴물이 나올 때는 정말 무서웠어요. 그, 그, 그 잡아서 뗐는데 그게 아직도 생각이 나요.
얘 손에도 눈꺼풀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좀만 있으면 여기에 눈 오는 거 아니야 하면서 손만 보고 다녔던 것 같아요. 한, 한 달간은.
저는 기억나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이 장면을 본 기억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 그리고 영화관을 좀 무서워했던 기억.
정말 생각도 하기 싫고 그 이후로 제가 공포 영화는 못 보게 됐어요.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마냥 웃을 수 없는 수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했던 상황. 그렇다면 이천육 년 그 당시 수입사였던 유레카 픽처스는 어떤 입장으로 이를 바라보고 있었을까? 우리는 이천육 년 십이월 팔일 해당 수입사가 지금은 사실상 폐간된 영화 전문 주간지 필름 이 점 영에서 진행했던 인터뷰 내용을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판타지 영화 하면은 상상의 나라에서 모험을 즐기는 이런 것들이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판의 미로는 이런 일반적인 판타지 영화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영화는 그런 판타지 영화가 아닙니다 라고 광고를 하면은 또 아무도 안 본다는 거죠.
그래서 판의 미로를 보고 나서 뒤통수를 맞은 듯 강렬한 그런 뭔가를 느끼게 된 사람들은 새로운 판타지 영화를 만나서 좋은 거고, 어? 이거 판타지 영화라더니 거짓 홍보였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기존의 판타지 영화의 관습에 젖어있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의 미로가 개봉할 당시인 이천 년대 초중반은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나니아 연대기 프랜차이즈 등 대부분 십이 세 관람가 등급의 판타지 영화들이 엄청난 인기를 끌며 늘상 흥행을 이어나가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마침 이천육 년은 거의 매년 영화를 개봉했던 해리포터 시리즈가 개봉을 하지 않았던 해이기도 했지요. 때문에 판타지 영화를 사랑하던 어린 관객들은 부모님 손에 이끌려 포스터에서 스스로 판타지 영화라고 주장했던 이 영화를 극장에서 마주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배경 속에서 판타지 영화라는 선입견을 깨고 현실적인 잔혹한 판타지를 보여주기 위해 그런 영화임을 숨겼다는 인터뷰 내용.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겠습니다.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야, 판의 미로 너무 잔인하고 무서운 영화. 에이, 나쁜 영화. 이 영화는 쓰레기야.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냐? 그게 아니죠. 분명 영화 자체가 그로테스크하고 기괴한 건 확실합니다. 다만 판의 미로가 나쁜 영화다 라고는 절대 말할 수가 없어요. 당장의 네이버의 네티즌 평점들만 봐도 이렇게 홍보는 까지만 영화는 깔 수 없다라는 댓글에 별점과 공감수가 무지막지하게 찍히고 있는 현상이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십사 년이 지난 현재 피해자들은 이 영화를 다시 볼 의향이 있을까?
아직까지 선명하게 <laughs> 남아있는 많은 장면들 때문에 고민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안 봐요. <laughs> 그걸 어떻게 봐요?
네, 저는 안 볼 것 같아요.
아, 이 영화는 쓰레기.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자, 이렇게 인터뷰 참여자가 모두 등을 돌려버린 판의 미로. 사실 영상 자체를 그냥 그때 그런 일이 있었다더라 하고 짧게 치고 빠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들 어린 시절 그 기억 때문인지 많이들 기피하시더라고요. 아니 뭐 솔직히 저도 영상 만든다고 반강제로 보게 된 것도 있는데 이게 절대 이렇게 뚝딱 치워버릴 영화가 아니거든. 이게 좀 많이 아쉽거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다른 쪽에서 판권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재개봉 때는 또 마케팅도 이쁘게 잘해서 평도 괜찮아 해서 이쯤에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판의 미로 재관람 독려 가이드 포인트만 짚어서 가볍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천구백사십사 년 스페인. 내전은 끝났지만 숲으로 숨은 시민군은 파시스트 정권에 계속해서 저항했고 그들을 진압하기 위해 정부군이 곳곳에 배치되게 됩니다.
Ofelia, ven. Vamos. No sabes lo bueno que ha sido con nosotras, hija.
이에 우리의 주인공 소녀 오필리아는 만삭의 어머니 카르멘과 함께 새아버지 비달대위가 있는 숲속 기지로 거처를 옮기게 되는데,
Ofelia.
정부군 소속으로 냉정하고 모질기만 한 새아버지를 비롯해 모든 것이 낯설어 두려움을 느끼던 오필리아. 그러던 어느 날 숲속에서 신비한 미로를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서 자신을 산이고 숲이자 땅이라고 소개하는 기괴한 모습의 요정 판과 만나게 됩니다. 야, 근데 진짜 얜 지금 봐도 아유. 어쨌든 오필리아를 반갑게 맞이한 판은 그녀가 지하왕국의 공주 모안나라며 보름달이 뜨기 전까지 세 가지 임무를 끝내면 원래의 왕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알려주게 되고, 이에 오필리아는 인간 세계를 떠나 지하왕국으로 돌아가기를 결심하는데,
Este es el libro de las encrucijadas. Puro os mostrará qué hacer.
자, 용기와 인내, 그리고 마지막 임무! 과연 오필리아는 수상한 염소 대가리 판의 세 가지 미션을 모두 수행하고 지하의 왕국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미로가 다시 열리고 환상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진다. 영화 판의 미로, 오필리아와 세개의 열쇠입니다. 야, 근데 이렇게만 보면 진짜 희망찬데. 짜란. 이 차 세계대전의 최종 리허설이라고도 불리는 스페인 내전. 십구 세기부터 계속된 정치적 혼란, 끊이지 않은 쿠데타, 권력투쟁과 더불어 공화정과 파시즘의 충돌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고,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삼십구 년, 삼 년에 걸친 전쟁이 끝난 후 오 년 뒤인 천구백사십사 년. 영화의 배경은 스페인 전체가 여전히 매우 뒤숭숭한 시점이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숲속으로 숨어든 시민군을 진압하기 위해 정부군이 투입된 상황입니다. 이런 암울한 현장에 한복판에 떨어진 소녀 오필리아.
심지어 그녀의 어머니는 만삭에 임신 중독증으로 건강이 좋지 못하고 거기에 새아버지 비달 대위는 매우 정없는 매정한 사람이었지요. 이걸 염두에 두고 우리는 대부분 크게 두 가지의 시선에서 영화 속 주인공 오필리아의 행적을 따라가게 되는데, 첫 번째는 판, 요정, 두꺼비, 페일맨, 어, 예, 얘 이름이 페일맨이래요. 어, 등등 그녀에게 보여지는 수많은 환상 속의 존재가 실존하는 것이다. 두 번째, 오필리아는 스페인 내전이라는 극한의 환경 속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착란 증세와 몽상에 빠진 것이고 이를 실제로 보인다고 믿고 있는 것이다.
Te estás haciendo mayor y pronto entenderás que la vida no es como en tus cuentos de hadas.
이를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두 가지 관점에서 모두 보고 이입해보는 것이 이 영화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큰 포인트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점의 차이, 그리고 영화 내의 시간적 배경. 사실 그다지 유쾌하지도 밝지도 심지어는 감상 후에 오는 여운이 기분 나쁘게 느껴지기도 하는 작품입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생각하고 느끼게 해주는 것도 많은 영화임이 분명하고 이에 수년이 지나서도 명작이라 회자되는 것이겠지요. 사실 뭐 막 여러분, 이 눈깔 아저씨 방에 쌓여있는 이 신발들은 당시 나치즘에 희생당한 아우슈비츠 수감자들의 상징입니다. 해서 이 눈깔 아저씨는 스페인 내전과 더불어 이 차 세계대전 자체를 뜻한다고들 해요. 등등 뭐 여러 가지를 은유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걸 언젠가 다루고 싶기는 한데 이게 애초 그렇게 무거운 영상으로다가 기획이 된 게 아니라 갖고 짜란. 자, 그럼 심화적인 내용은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고, 나도 판의 미로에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애기 때 울면서 나왔다, 혹은 아니 아닌데 나 애기 때 봤는데 난 재밌게 잘 봤다, 혹은 아 나 판의 미로를 봤는데 이러이러한 점이 인상이 깊더라고 등등등 여러분들의 의견 남김없이 댓글로다가 공유해 주시고요. 요거 안 그래 보여도 나름 한 달짜리 프로젝트였는데 인터뷰 협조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과 지인분들, 유튜버분들, 배급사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편집자도 개고생했어요.
행복해요. 나는 즐거워요. 나는.
뭐 어쨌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아 이게 새 코너라고 갖고 나온 건데 뭐 계속할지 모르겠어요. 여태까지 두클립 태영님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